사실 모두 이강인에게 속고있는거에요. 이강인 부상회복 선발 출전 강행소식에 현지 전문가 분석 나와버리자 현지 팬들 모두 깜짝 놀란 이유. 친선 경기까지 삼 일 앞둔 가운데 이강인이 전북 현대와의 경기에 출전할 수 있을지에 대해 관심이 쏠리고 있다. 파리 생제르맹, 피에스지는 사 일 이하 한국 시간 부산 아시아드 주경기장에서 전북 현대와 프리시즌 친선 경기를 치른다. 프랑스에서 르 아브르와의 프리시즌 첫 경기를 마치고 현재 일본 투어를 진행하고 있는 피에스지는 알 나스르, 세레소 오사카와 경기를 치른 뒤 도쿄로 향해 인터밀란과의 경기를 앞둔 상태다. 이후에는 한국으로 들어와 부산 아시아드 주경기장에서 전북과 맞대결을 펼칠 예정이다. 이강인의 출전 여부가 관심을 모은다. 이강인은 르 아브르와의 친선 경기에서 선발로 출전해 활약을 펼치다 전반전 막바지 햄스트링에 통증을 호소해 교체됐다. 이날 이강인은 중앙과 측면을 오가며 공격 전개의 중심이 됐다. 마요르카 시절과 마찬가지로 화려하지만 침착한 드리블로 상대의 압박을 벗겨낸 뒤 공을 몰고 올라가다 적절한 타이밍에 동료에게 찔러주는 등 비공식 데뷔전이었지만 인상적인 활약을 펼쳤다. 피에스지의 전반전은 이강인을 중심으로 진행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다. 이강인은 몇 차례 좋은 패스로 동료들에게 기회를 만들어줬지만 득점으로 연결되지는 않았다. 경기가 잘 진행되던 와중 문제가 생겼다. 이강인이 갑작스레 햄스트링을 잡고 통증을 호소한 것. 이강인은 전반 사십이 분경 피에스지의 공격 찬스에서 공격에 가담하기 위해 스프린트를 시도하던 와중 오른손으로 우측 햄스트링을 잠시 만지는 모습을 보였다. 이강인은 전반 사십삼 분경에도 통증을 느끼는 듯한 표정으로 햄스트링을 만졌고 결국 전반전이 끝나기 전 교체되어 나갔다. 피에스지는 이강인을 빠르게 교체하는 선택을 내렸다. 비록 부상을 당해 조기에 데뷔전을 마쳤으나 이강인은 데뷔전에서의 활약으로 현지에서 많은 호평을 들었다. 부상으로 인해 아시아 투어에 동행하지 못할 수도 있다는 우려가 나왔지만 투어 명단에 포함된 이강인은 동료들과 함께 일본으로 향했다. 환대 속에 도착한 일본에서는 동료들과 떨어져 회복 훈련에 집중했고 경기 당일에는 명단에 포함돼 벤치에 앉아 경기를 지켜봤다. 피에스지가 지난달 이십삼 일 구단 에스엔에스를 통해 공유한 선수들의 훈련 영상에는 이강인이 등장하지 않았다. 앞서 버스에서 내리는 이강인도 영상에 있었다. 이강인은 다른 선수들에 이어 버스에서 내린 뒤 훈련하는 장소로 향했다. 피에스지는 이후 선수들이 훈련장에 나와 훈련을 시작하는 영상들을 공개했다.
마르키뉴스, 마르코 아센시오, 마누엘 우가르테, 리카 에르난데스, 밀란 슈크리니아르 등 피에스지 선수들은 그라운드로 나와 가볍게 몸을 풀기 시작했지만 이강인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다. 실내에서 훈련을 진행한 것으로 예상됐다. 다행히 최근에는 팀 훈련에 복귀했다. 지난달 말 피에스지가 구단 채널을 통해 공개한 훈련 영상에서 이강인은 동료들과 함께 달리기를 하거나 코치의 지시에 따라 방향 전환과 드리블을 하는 모습을 보였다. 이는 이강인이 햄스트링 부상에서 어느 정도 회복했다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다. 전북과의 경기 당일 컨디션만 괜찮다면 출전을 기대해도 좋을 듯하다. 프랑스 매체 레키프도 이강인이 며칠 동안 회복에 집중한 덕에 상태가 좋아졌고 팀 훈련에도 돌아왔다고 보도했다. 또한 매체는 이강인이 한국에서 열리는 전북과의 친선 경기에 출전할 가능성이 있다고도 덧붙였다. 현재 피에스지의 아시아 투어에서 인기를 책임지고 있는 이강인은 한국에서도 그 인기몰이를 이어갈 전망이다. 프랑스 매체 알엠씨 스포츠는 이강인 덕에 피에스지의 아시아 투어 인기가 상승했다. 피에스지는 역사상 첫 아시아 선수인 이강인을 영입하면서 일본과 한국 투어에서 인기를 높일 수 있는 기회를 얻었다. 고 했다. 매체의 말처럼 이강인의 존재감과 인기는 대단하다. 한국에서는 손흥민, 김민재와 함께 엄청난 인기를 구가하고 있는 것은 물론 일본에서도 같은 아시아 선수인 이강인을 응원하는 팬들이 상당히 많다. 이는 피에스지가 일본에 입국한 이후 공항에서 팬들을 마주했을 때 확인할 수 있었다. 공항에서 피에스지 선수들을 기다리던 팬들 중 많은 사람들이 이강인에게 사인을 요청했고, 일정 내내 피에스지 선수단이 가는 곳마다 이강인을 보려는 팬들로 장사진을 이뤘다. 피에스지 관련 소식을 전하는 프랑스 매체 피에스지 토크도 이강인이 네이마르와 함께 아시아 투어에서 가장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 선수라고 했다. 매체는 이강인은 피에스지에 입단한 이후 스타덤에 올랐다. 현재 이강인은 일본을 시작으로 한국으로 향하는 아시아 투어에서도 인기를 끌고 있다. 이강인은 네이마르와 브로맨스를 보여주고 있지만 이제는 네이마르보다 더 많은 유니폼을 판매하고 있다고 말할 수 있다. 고 설명했다. 이어 매체는 알엠씨 스포츠 소속 파브리스 호킨스의 말을 인용했다. 호킨스는 이강인과 네이마르는 피에스지의 일본 투어 동안 가장 많이 팔로우된 선수들이다. 매장에서는 이강인의 유니폼이 가장 많이 팔리고 있고 그 뒤를 네이마르와 마르키뇨스가 잇는 중이다. 라고 했다. 피에스지 토크는 이강인이 프랑스 리그앙에서 성공을 거둔다면 그 인기가 한층 더 높아질 것이다.
이강인은 성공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으며 이것이 피에스지가 이번 여름 이강인을 데려온 이유다. 루이스 엔리케 감독은 이강인을 성공할 수 있는 자리에 올려놓을 것이며 이를 활용하는 것은 이강인의 몫이다 라고 덧붙였다. 한편 이강인은 피에스지 입단 이후 친하게 지내고 있는 네이마르와 장난을 치는 모습으로 국내 팬들 사이에서 다시 한번 화제가 됐다. 피에스지가 삼십일 일 공식 채널을 통해 공개한 영상에서 피에스지 선수들은 가운데에 술래 역할 선수를 두고 공을 주고받는 연습을 하는 론도 훈련을 진행 중이었다. 이강인이 술래가 되자 네이마르가 이강인에게 장난을 쳤고 이강인은 왼발로 네이마르의 엉덩이를 장난스럽게 걷어찼다. 두 사람은 앞서 파리에서 훈련할 때에도 훈련 도중 웃으며 껴안는 모습으로 그리고 피에스지가 프랑스에서 일본으로 출국하기 전 기념사진을 촬영할 때에도 장난을 치는 모습으로 화제가 됐다. 일본에 도착한 뒤에도 이강인과 네이마르는 항상 붙어다니며 가까운 사이라는 것을 보여줬다. 이천이십이 국제축구연맹 피파 카타르 월드컵에서 유니폼을 교환했던 두 사람은 이제 피에스지에서 동료가 되어 가까운 사이를 유지하고 있다. 이. 파리 생제르맹이 일으킨 나비 효과, 스페인 가는 길 열린다. 주앙 칸셀로, 이십구 맨체스터 시티, 위 바르셀로나 이적 가능성이 커졌다. 우스만 뎀벨레, 이십육 바르셀로나, 위 파리 생제르맹 이적이 임박하면서 바르셀로나는 칸셀로에게 투자할 이적료를 마련하게 됐다. 유럽 축구 이적 시장 전문가 파브리치오 로마노 기자는 삼십일 일 한국 시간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에스엔에스를 통해 뎀벨레가 바르셀로나를 떠난다면 예산 일부분을 칸셀로에게 사용할 수 있다. 이반 프레스네다, 십팔 레알 바야돌리드, 도 영입 명단에 있다. 라면서 칸셀로는 언제나 우선순위였고 지금도 마찬가지다. 고 소식을 전했다. 바르셀로나의 칸셀로 사랑은 지난 겨울부터 시작됐다. 호셉 과르디올라, 오십이 스페인, 감독과 출전 시간 문제로 불화가 발생한 칸셀로는 타 구단에 자신을 역제의하며 이적을 갈망했다. 바르셀로나 역시 칸셀로에게 제안을 받았고 진지하게 영입을 고민했다. 그러나 바이에른 뮌헨이 칠천만 유로, 약 구백팔십육억 원, 위 완전 이적 조항을 달고 칸셀로와 합의를 맺어 바르셀로나가 뜻을 이루지 못했다. 칸셀로는 바이에른 뮌헨에서 이십일 경기 동안 한 골 육 도움으로 준수한 활약을 펼쳤지만 시즌 종료 후 완전 이적에 실패했다. 바이에른 뮌헨은 칸셀로가 칠천만 유로를 지출하면서까지 영입할 선수가 아니라고 판단했다. 맨시티로 돌아온 칸셀로는 다시 과르디올라 감독과 불편한 동거를 시작했다.
프리시즌 명단에도 합류했지만 상황이 변치 않았다. 영국 매체 디 애슬레틱에서 맨시티를 전담하는 샘 리 기자는 삼십일 일 주앙 칸셀루는 맨시티에 남을 계획이 없다고 밝혔다. 칸셀루의 미래가 불투명한 가운데 바르셀로나가 다시 그를 향한 관심을 살렸다. 그러나 팀의 불안한 재정이 영입에 발목 잡았다. 간만 보던 바르셀로나는 최근 뎀벨레가 파리 생제르맹 이적에 가까워지면서 돌파구가 생겼다. 스페인 매체 카탈루냐 라디오는 일 일 바르셀로나는 뎀벨레 판매가 진행되면서 칸셀루를 영입할 수 있는 샐러리 캡 공간이 생겼다고 이야기했다. 현지 보도에 따르면 맨시티는 칸셀루 이적료로 오천만 유로, 약 칠백사억 원을 요구 중이다. 이는 뎀벨레의 이적 허용 금액, 바이아웃 조항과 맞먹는 수준이다. 자금이 생긴 바르셀로나는 조만간 맨시티와 협상을 진행할 것으로 보인다. 맨시티를 떠날 궁리만 하던 칸셀루에게 드디어 스페인으로 향하는 길이 열리기 시작했다. 삼. 속상했다. 백십오 일 만에 약속의 땅으로 돌아온 이 군 타격왕 출신 김상수 보상선수. 아직 반이나 남아있다는 생각으로. 김태훈은 일 일 포항야구장에서 열린 기아와의 시즌 팔 차전에 앞서 콜업됐다. 시즌 초인 지난 사월 팔 일 수비 훈련 중 오른 발목 부상으로 구 일 말소된 이후 무려 백십오 일 만에 일 군 복귀다. 삼성 박진만 감독은 경기 전 타격에 재능이 있는 선수다. 지난해 퓨처스리그에서부터 줄곧 지켜봤다. 며 경기 후반 찬스 때 등 타격 쪽에 보탬이 될 선수라고 반겼다. 김태훈은 외야뿐 아니라 일루수까지 소화할 수 있는 선수. 선수 활용폭이 넓어질 전망이다. 밝은 표정으로 팀에 합류한 김태훈은 생각보다 재활이 길어져 속상했다. 며 설레고 처음 팀에 합류하는 듯한 느낌이라며 환하게 웃었다. 비록 시즌이 절반 남았지만 아직 반이나 남았다는 생각으로 하려고 한다. 올해가 끝이 아닌 만큼 급하게 생각하지 않고 시작이란 마음으로 결과를 떠나 최선을 다해볼 생각이라고 각오를 밝혔다. 유신고 졸업 후 이천십오 년 이 차 오 라운드로 케이티 위즈에 입단한 김태훈은 빼어난 타격 재능으로 주목받던 선수. 군 복무 후인 이천이십 년 퓨처스리그 남부리그 타격왕에 오르며 재능을 인정받았다. 일 군에서 만개될 시점에 에프에이 김상수의 보상선수로 삼성 유니폼을 입으며 보상선수 신화를 꿈꿨지만 부상으로 다소 늦은 출발을 하게 됐다. 미뤄둔 에너지를 그라운드에 마음껏 쏟아부을 일만 남았다.